시작과 중심의 자리. 오늘 기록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시작과 중심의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묵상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전쟁터에서 자신감이라는 것과 이 교만이라는 것의 영향력은 그 전쟁의 승패와 직결됩니다. 그런데 이 자신감이라든가 교만이라는 것에 대한 영향력은 전쟁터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 사회생활에서도 동일하게 드러납니다. 아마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자신감이라는 것과 교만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차이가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 보면 이 교만이라는 것이나 자신감이라는 것에 보면 그 겉모습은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출발과 중심은 전혀 다른 것이 바로 이 자신감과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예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수제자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내가 십자가를 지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이 땅에 오신 사명을 말씀하시고 감당하게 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냐면, 너희가 이제 다 흩어지게 되리라, 나를 다 떠나고 도망하게 되리라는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마태복음 26장 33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모두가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 마태복음 26장 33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말한 뒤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그 베드로의 중심을 보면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그 고백을 하는 시작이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스스로에게서 출발되어지는, 어쩌면 용기 갖고 자신감 갖고 그런 모습으로 소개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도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 하는 자기 중심 쪽으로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 시작과 중심에는 베드로 자신이 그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향한 나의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근데 사실 이 말은 베드로 스스로가 책임지지 못할 말을 그가 스스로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망신과 패배와 절망의 자리에 던져지게 되었던 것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말을 들었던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자신을 강한 자라고 스스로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본인 스스로가 모두가 다 떠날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라는 말을 했을 때 누구든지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 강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반문으로 오늘 그 베드로의 말에 대하여서 그 이야기의 모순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가지고 오늘 그 믿음을 통하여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영위하고 나아가는데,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기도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 시작도 그렇고 그리고 그 중심에도 그렇고 내가 하는 신앙 같고 내가 신앙을 시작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믿음되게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심으로 우리의 신앙이 신앙으로 서는 겁니다. 만약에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도 선택하고 교회도 선택하고 신앙생활을 선택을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내 자력으로 내 능력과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되어질까요? 그걸 교만한 모습이라는 모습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여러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내 자신의 문제와 한계를 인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문제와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 없다라는 것을 내가 믿고 바라보는 것, 그 바라보는 삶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중심이 되어지고 내가 시작이 되어지면 그것이 신앙생활이 제대로 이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앉고 일어서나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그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뭐든지 다 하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은 우리의 모든 행복, 우리의 모든 일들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감당해내는 그 모든 중심에는 누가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능력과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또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어떤 권면과 깨달음과 지혜들이 오늘이라는 현실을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받은 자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또 감당해 내도록 그렇게 우리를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통틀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라고도 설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라는 것, 오늘 나의 나됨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은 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고 나의 나됨을 드러낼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심지어 사단의 유혹에서도 이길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은 내가 아니라 오늘 나를 통하여서 오늘도 도우시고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은혜로 우리는 분별도 하게 되고 또 영적인 용기도 내게 되고 그런 가운데에 감당해 내게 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되는 줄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의 현실이 그런 모습이고 신앙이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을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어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이 되고 자신감이 되는 것이지, 그 하나님이 없고 도우심이 없고 내가 시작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된다면 그것은 교만뿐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됩니다. 우리가 계속 연결되어지는 것, 주일날부터 묵상되어지는 내용 속에 전쟁이 계속 시작됩니다. 그런데 주일날 말씀 기억나시죠? 그 전쟁은 어쩌면 눈에 보이는 것은 전쟁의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전쟁은 눈에 보이는 것뿐이요, 전쟁을 일으키시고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아합이라는 왕이 이 벤하닷 왕, 이 아람 나라와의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되어져요. 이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섭리이고 그분의 도우심이니까 이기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기고 지고 싸우는 그런 내용들을 다 떠나서 현실적으로 한 선지자, 무명의 선지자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깨닫게 되어지고 놓칠 수 없는 것은 작은 일, 큰 일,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속에 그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내가 오늘이라는 현실이 되게 불합리한 일 속에 던져질 수가 있고, 어떤 경우는 실패의 절망의 자리에 던져질 수 있는데, 그 자리가 던져진 그곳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고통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섭리로 오늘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삶의 현장 속에서도 다양하게 일어나는 슬픔과 절망과 기쁨과 여러 가지의 상황 속에서 새로운 관점으로 그 현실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지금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내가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나의 현실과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우리로 하여금 일어나고 감당하게 하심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믿게 하는 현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내용 속에 벤하닷과 아합의 전쟁이 이어집니다. 그 구체적인 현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으고 모았더니 7,000명이에요. 그런데 이 아랍 왕과 이 벤하닷의 연합군으로 모이진 왕들은 주변에 32명의 왕들이 모였어요. 32명만 모인 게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 왕들이 자기 나라의 군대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32명의 군대가 모인 연합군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7,000명과 비교해 볼 때 어떨까요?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깨뜨리려고 하는 모습처럼 수적으로 규모로 보게 되어지면 비교가 안 되어지는 현실이 전쟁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연약하고 비교할 수 없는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이끌어 가시고 있고 오늘 그 전쟁을 이기게 하셨다라는 사실, 오늘 그 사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눈에 보이는 어쩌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현실과 관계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확실히 믿는 우리의 믿음은 그 상황을 뛰어넘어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연연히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눈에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뿐이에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한계면 한계이고 규모면 규모이고 이것을 다 뛰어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모르면 교만하거나 비굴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라는 사실 앞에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여지고 매여지게 되어지면 내 스스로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해서 교만해질 수밖에 없고, 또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부족해서 그것 때문에 세상 앞에 비굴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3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런 모습이 성경은 소개되어져요. 23절 같이 봅니다. 시작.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아멘. 이들이 비교도 안 되는 전쟁터에서 이 아람 군대가 패했거든요. 그렇게 되어지니까 그들 스스로가 그 전쟁에 패배한 것에 대하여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연구를 했겠죠. 그리고 나서 내린 결론이 23절이에요. 어떻습니까? 저 벤하닷 그 얘기들이 함께하는 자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진 이유는 환경과 조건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교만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핑계하는 일, 책임을 회피하는 일, 이런 일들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 그 일을 시작할 때의 모습과 마쳤을 때의 모습이 전혀 다릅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드러나게 되었을 때 이것을 우리는 교만이라고 쉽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시작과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저도 실패를 했다 할지라도 환경과 조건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만약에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어떤 기도하고 나서 어떤 일들을 진행을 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안 나고 실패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정리하실까요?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하여 실패와 어떤 부족함의 결과를 경험하게 하실 때는 지금 나의 모습 속에 감당해 되어지는 그 모습이 온전한 하나님의 신뢰라는 부분에 대한 점검과 함께 하나님의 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는 것이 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지금이 그때인 것처럼 생각을 해요. 또 어떤 경우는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일들을 감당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 그것이 하나님이 없고 내가 중심이 되어 있고 내가 시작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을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벤하닷의 모습 속에서 보게 되어지면 이 나라는 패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가 짜져 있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에 하나님을 몰라요. 이스라엘도 하나님에 대하여서 알지를 못하였기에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전쟁을 치르게 하는 것처럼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악인의 형통과 성공에 대하여서 우리가 시험에 들거나 그것 때문에 세상과 타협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으로 선언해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시편 1편에 보게 되어지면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잘되게 하는 것 같고 성공하게 하는 것 같지만 그 잘됨과 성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그들을 높였을 뿐이지, 그 목적이 끝나면 이들은 반드시 심판의 자리에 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악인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악인의 잘됨과 형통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타협을 한다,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고 우회를 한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안타까운 모습인지를 성경은 분명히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교만한 모습에 대해서 일축을 보여주는 말씀이 16절에 이 벤하닷의 모습에서는 이렇게 소개됩니다. 우리 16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이 정오에 나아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전쟁터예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7,000명으로 가소롭게 보인다 할지라도, 자기의 연합군이 그렇게 많고 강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이거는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에요. 이건 언제 나와요? 상대를 우습게 여기고 교만한 마음으로 가득 찼을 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러면서 술잔치를 전쟁터에서 엽니다. 그러면서 전령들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러 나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항복을 하거나 화친하러 나오거나 무조건 사로잡고, 전쟁을 하러 나온다 할지라도 사로잡아라. 하나만 하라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 되어 있으면 현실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패망의 길로 가는 모습을 대표적으로 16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전투에서 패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의 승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섭리 가운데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어져 가는 과정으로 인도함을 받게 되어지고, 아람 군대는 자기의 중심이 되어지고 자기의 시작이 되어졌던 일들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한 주간을 시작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주간은 영적 전쟁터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으려고 했을 때에는 사탄이 내버려 둡니다. 왜? 그냥 둬도 지옥 갈 것이고 실패할 거니까 신경을 안 써요. 그런데 유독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살아보려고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뜻대로 살아보려고 하면 그 다음부터 사단의 눈에 띄게 되는 거예요. 얘가 왜 저러지? 그러면서 우리를 온갖 모습으로 유혹하고 시험하는 거예요. 그게 영적 전쟁터예요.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영적 전쟁터인데, 반면에 그냥 주일날 예배당만 나오면 되는 것이고 세상 속에서는 세상 방식이나 세상의 가치에 대해서 여전히 추구하고 살아간다면 사탄도 그런 사람들은 시험하지 않아요. 그냥 내버려둬요. 왜냐하면 그냥 둬도 얘는 어차피 결과가 뭔지를 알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펼쳐지기 시작되는 영적 전쟁터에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오늘 그 인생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면 전쟁터가 아무리 유혹과 시험이 많이 쏟아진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우사 이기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 그 은혜는 우리의 연약함의 용기가 되어지고 믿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내가 이 세상을 살아낼 수도 있고 세상의 유혹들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할 때에 우리의 인생의 시작, 예수 이름으로 시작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중심에도 주 안에 속한 자의 모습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속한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